자, 여러분 첫 번째 기술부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설레고요. 평타는 그냥 주먹, 발차기까지 하나? 오, 1번 기술 저주받은 스트라이크. 아, 근데 여러분들 이타도리 캐릭터가 콤보가 되게 좋거든요, 여러분들. 괜찮은데? 2번 Crushing Blow, 내려 찍는 거. 3번이 이게 흑섬인가 얘들아? 불일치 때릴 때 바로 클릭하면 흑섬 된다고? 아 그래? 어려운데? 아유 정말. 파란색 보일 때 눌러야 된다고? 흑섬! 아! 따닥! 모션이 보일 때 따닥! 아! <laughs> 주먹을 뒤로 뺄 때? 오케이 오케이. 따닥! 오! 꼬코센! 따닥! 아! 이게 어디감? 아, 여기 있구나. 오! 주먹을 뒤로 뺄 때? 뭐요? <laughs> 저 뭐야? 그렇지. 아! 야, 이제 감 왔는데? 근데 쟤 왜 저래 얘들아? 아니 더미야! 너 왜 그러니 도대체? 핵 신고한다고요? 아니 <laughs> 쟤 왜 저래? <laughs> 아니 중력이 이상한 것 같은데 얘들아? 어쨌든 흑섬. 자, 마지막에 만지킥. 이거 반격기겠죠? 반격기! 이런 느낌. 그렇지. 근데 얘들아 이거 흑섬 이제 어떻게 쓰는지 알았다. 쉽네. 4연발 간다! 각성! 넌 정말 짜증나는 아이야 하면서 각성을 하고요. 첫 번째 기술, 아니 해체. 오! 말 그대로 그냥 가벼운 기술. 더더더덕 요런 느낌. 유이! 너무 잔인하고. <laughs> 자, 두 번째. 아, 이게 푸가구나. 푸가. 그라체이? 오. 야, 그냥 타버렸고요. 자, 세 번째가 러쉬. 오! 요! 요, 나쁘지 않은데 얘들아? 평타 봐보라고? 어? 야야, 평타도 달라지는구나. 궁극기가 그러면은 료이키 텐카이. 기가 막히고. 여기서도 움직일 수 있네 얘들아. 나쁘지 않은데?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보고 싶었던 거는 바로 세계참이다. 세계참을 쓰려면은 더미가 또 많아야지 얘들아. 13 빠르게 2R이라고? 132R 간다. 아, 각성을 안 했구나. 아, 뭔가 이상하다 했어. 아, 그렇네. <laughs> 132R 가다이! 끝났다. 와우! 야, 멋있는데? 이게 세계참? 세계참. 기가 막힌다 얘들아. 야, 멋있긴 하다이. 13 동시에 쓰면 또 뭐 있어 얘들아? 아, 13이 약간 command 키구나. 아, 이런 식으로. 아, 알겠다. 그러니까 13만 빨리 누르면 돼요 여러분들. 13만. 13 2 R을 그냥 사람한테 써보라고요? 그냥 R 기술도 있어 얘들아.
오! 야, 괜찮은데? 또 다른 거 없어? 134 써보라고? 아무것도 없는데요. 속내 키키. <laughs> 아, 쿨 타임 없애는 것도 있다고? 아, 그래? 잠깐만. 13R 두 번이라고? <laughs> 이걸 속내? 속내 키. 형 순진하구나. 아, 13R이 세개참이냐고? 132R 세개참? 이런 느낌. 14R3은 3초 동안 무적이라고요? 아, 132R 말고 없다고? 랭게임이나 가자. <laughs> 13Alt F4라고요? <laughs> 아니 왜 절 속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13Alt F4는 좀. 자, 일단 여러분들 랭게임에서 한번 <laughs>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영 흑섬 고수행? 당연하지. 흑섬 보여줘? 바로 보여줄게. 아니 봐봐 얘들아. 흑섬 알까비 컷. 아니, 나 왜 이렇게 잘하지 얘들아? 나 가강전 빼고 다 잘하는 것 같아 아무래도. <laughs> 우와, 흑섬 멋있고. 여러분 저도 흑섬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코코센 실패. <laughs> 아, 아니 야, 근데 얘들아 이 게임 진짜 이타도리 진짜 좋다. 아니, 아 진짜. 아, 너 좀만 기다려. 형이 너 세계참 쓰는 거 보여준다 진짜. 응, 아, 따, 따, 뚜, 따, 뚜, 따, 뚜, 따. 오케이, 간다. Let's go 가자. 아! 범부당해버렸다. 얘들아, 형 옷 좀 바꿔 낄게. 내가 볼 때는 지금 옷이 문제야. 옷만 제대로 꼈잖아? 그러면은 저 친구 나한테 졌어요. 간다. 진정한 옷 동쿠나 완성. 다 들어와. 외국인 같은데 얘들아? 한국인이네. 누구세요? 전대용. <laughs> 님, 저 진심 모드로 해요? 괜찮? 님 목숨이 위험한데? 채팅 칠 때 지금이니? 일단은 상대 콤보를 딱 보니까 이런 느낌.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상대 패턴 파악 완료. 이제부터 진짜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따, 뚜, 흑섬! 따, 뚜, 따. 그렇지. 확인사살 이 자식아. 봤지 여러분들? 이게 바로 접니다. 가자! 각성! 아, 잠깐, 스킬 잘못 썼다. 아, 잠깐만. 료이키 텐카이 실패. 이 자식 일로와! 야, 어딨어? 야, 이거 영성이 어떻게 풀어? 포가. 아, 오케이. 이번 판은 봐드릴게요. 다음 판 분은 응? <laughs> 뭐 하시는 거죠? 낄낄. 시간이 끝나갑니다 선생님. 오케이, 무승부. <laughs> 형 세계참 써줘. 보여줄게. 형 세계참 이제 보여줄게. 이번 판에 보여주면 돼. 오케이. 고조 사토루 범부로 만들어주겠다. 딱! 고조 사토루! 그렇지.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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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내려찍기. 오케이. 이 형 또 양악하네. <laughs> 무슨 양악이에요. 나도 초보예요 여러분들. 얘들아 좀 있으면 각성 다 모였다. 여기 고조 사토루 범부 만들 수 있다. 그렇지. 언내려찍기. 왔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어?
뭐야, 상대 목숨 한 목숨 남지 않았어 얘들아? 아니 각성 다 왔는데 나가면 어떡해요. 아, 마지막에 범부 컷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이걸 탈주한다고? 다음 상대. 오케이, 이번에 여러분들 보여줄게. 이번에는 꼭 보여줄게. 가자 범부 let's go. 흑섬! 방금 흑섬 기가 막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 반격기? 잠깐만, 이거 누가 봐도 부캐다. 코코센! 따이 따이 따다이 자식이. 내려찍기. 반격기. 이거 점프는 뭐야 얘들아? 오우 야, 점프 1번 하면은 발차기 되는 거야? 아 그래 얘들아? 점프 1번? 야! <laughs> 아 이런 느낌이구나. 각성 게이지야 좀만. 아 상대 죽겠다 이러다가. 아 니마 죽지 마요. 뭐야 다 가다. 넌 정말 짜증나는 아이구나. 범부 컷. 얘들아 이거지. 이야 멋있었다 멋있었어. 뭐야 마크는? 아니 여기 세계관 잘못 찾아오신 거 아니에요? 마인크래프트 형님? 여기는 그 세계관이 아니에요. 아 이번에는 좀 잘할 것 같은데 여러분들. 또 왔다고요? 아 아까 그 하카리님. 저 손 다 풀렸는데 괜찮? 코코센 따이 따잉 따이 뚜 따 뚜 따 뚜 따 뚜 딴 딴 딴 흑섬 까비. 와우! 뺨! 기가 막힌데? 야 방금 너무 멋있었는데 얘들아? 오오오 오 뭐요? 뭐야? 아니 뭔데? 아니 <laughs> 잠깐만. 아니 나 진짜 뭐 하는 건데 이게? 뭐야? 아니 저 능력이 뭐야 얘들아? 나 이해가 안 돼. 뭐지 이건? 아니 미스터 사탄 형님이 여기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지금? 이 드래곤볼 세상 아니에요 선생님? 잭팟 터질 때까지 돌리는 거라고? 아 그래? 통형 hi. 너 좀 잘함? 처음 하는디? 그럼 들어와. 아주 좋아. 세계참 어떻게 쓰냐고요? 이번 판 보여드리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좀 맞아야 돼. 안 맞으면은 게이지가 의외로 잘 안 차. 발차기! 좀 맞으면서, 좀 적당히 맞으면서 상대 피 살짝 회복시켜주면서. 여러분 상대가 피를 회복해야 내가 각성 게이지를 좀 쌓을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 좋아요 좋아요. 뚜따 따라이. <laughs> 자, 각성 거의 다 모았고 여러분들. 반격기 따라이 각성 까다! 넌 정말 짜증나는 아이야. 카다! 세계참 료이키 텐카이! 일로와 일로와. 눈물이 나는군요. 아니 고죠도 세계참을 이렇게 피했어야지. 아 정말. 아 영역전개를 먼저 쓰고 세계참을 써야 되나? 그게 맞는가? 오 마이토 보소. 야 너 스킨 잘 꾸몄다잉. 세계참 1번 쿨 돌아있을 때만 써진다고? 얘들아 이번에는 살짝 잘하시는 분 같아요. 132kill. 오케이 let's go. 지금까지의 PVP랑은 좀 다를 듯. 요 와! 따라이! 그렇지! 내가 너무 잘하는가 얘들아? 아 그렇지. 내려 찍기.
내려찍기. 그렇지. 이게 바로 콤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기가 막혀버렸고. <laughs> 역시 이것이 커스드 0kill. <laughs> 그렇지. 코코센 가다 각성. Let's go. 넌 정말 짜증나는 아이로군요. 영역전개 컷.
Them chicks, but I hold them, rope them, and I yoke they neck. You gon' make a player choose. Tell me what that thing will do. Classes in session, let me show you a thing.